초등 고학년이 되면 본격적으로 과목에 대해서 지식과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됩니다. 샤론코치 행복사전 초등고 클래스 B는요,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어떻게 과목 학습법을 build up할지 아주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1강 사춘기 엄마의 화, 2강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까지 발달 특징과 건강관리, 3강 사춘기에 대한 이해, 4강 사춘기 학습법, 5강 상위 1% 초3에서 예비 중1 국어학습법, 6강 국어 추천 교재, 7강 상위 1% 초3에서 예비 중1 수학학습법, 8강 수학 추천 교재, 9강 상위 1% 초3에서 예비 중1 영어학습법, 10강 영어 추천 교재, 11강 상위 1% 초3에서 예비 중1 과학학습법과 추천 교재, 12강 상위 1% 초3에서 예비 중1 사회학습법과 추천 교재.